본 콘텐츠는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 활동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청소년의 모든 것을 알려줄게. 서아프리카의 모든 것을 알려줄게. 공동체를 꿈꾸는 청년들과 함께하는 송내동 께디오 시즌투 백팔십일 화 음악과 춤으로 만나는 아프리카 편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내동 께디오 시즌 투 백팔십일 화 진행을 맡게 된 뽀삐입니다. 이번 화는 바라만 봐도 행복해지는 저 뽀삐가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늘 패널로만 깨디오에 참여를 하다가 진행자 자리에 앉으니 익숙하면서도 낯선 자리에 앉아 색다른 기분이 드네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이전에 청취자 여러분, 혹시 저희 나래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프리카로 만나는 자유라는 프로그램을 아시나요? 저희 아만자는 매주 금요일 서아프리카 최고의 음악가들과 함께 서아프리카 전통 음악과 춤을 배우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희 아만자의 참가자분들을 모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각자의 개성과 엄청난 에너지를 가진 저희 아만자 팀 패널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 사람들과 아만자를 함께하고 있는 유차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옹 양인농부 최금례입니다.
안녕하세요. 도파민왕 김준수입니다.
우! 네, 반갑습니다. 저희 항상 편한 복장으로 몸짓 나래에서 춤 추면서 이렇게 만나다가 나라, 나래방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니 너무 색다르네요. 네, 제가 아만자를 담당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지금까지 진행하면서 진짜 재밌는 일이 많았는데 오늘 함께 해주신 패널분들은 제가 담당하기 훨씬 전부터 참여해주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떤 이야기들이 오갈지 너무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려 하는데요. 혹시 참가자분들 어, 얼마나 아마, 아만자를 하신지, 얼마나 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한 게 되셨는지 혹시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준수부터 이야기해 주세요.
아, 저는 제가 그때 브이브이브이아이피여가지고 약간 선생님들이 아만자를 아프리카로 만드는 자유를 하면 더 V, 브이아이피를 한 개 더 붙여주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주셨는데 제가 재, 한번 들어갔는데 재밌어가지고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 오. 네. 아, 지금 아만자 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요?
네.
한 이, 이 년 반 정도 되었죠.
오, 이 년 반 정도 굉장히 긴 기간을 참여하셨네요. 저희 준수 씨는 정말 저희 아만자에서 많은 에너지를 보여주고 계시거든요. 오늘 정말 어떤 이야기들이 오갈지 너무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 혹시 저희 차은, 차은님?
아, 네. 저는 칠, 팔 년을 했고요. 저는 매우 어릴 때부터 아빠가 데려간 곳이 아만지였는데 그때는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계속하고 있어요.
와. 그렇구나. 끝인가요?
아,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저희 차은님은 제가 시즌 투부터 아만자를 했었는데 시즌 투에는 참여를 안 하셨다가, 아, 아니다. 시즌 쓰리부터 제가 맡았죠. 근데 시즌 쓰리 때는 없으셨다가 이번 시즌 포 때부터 다시 재참여하셨는데 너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차은님과 함께여서. 그럼 마지막 저희 금예쌤 혹시 얼마나 되셨을까요?
아, 제가 이천십구 년도 그 코로나 전에, 바로 전에 그 아만자에 들어왔고요. 그 아만자, 그러니까 거의 원년 멤버예요. 지금 우리 차훈이랑, 차훈이랑, 아, 차훈이가 사실은 선배죠.
오.
칠, 팔 년 됐으니까.
음, 아, 그쵸, 그쵸.
<laughs> 어, 제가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중간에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줌으로도 하고 그랬는데, 어, 실제로 이 공간에 와서로 한 거는 한 사 년, 삼 년, 삼 년 정도 되는 것 같고, 코로나 기간에는 이게 줌으로 했고, 근데 제가 이게 여기를 알게 된 건, 어, 어쩌다가 땡땡그램, 인 땡땡그램이라고 <laughs> 요즘 그렇게 해야 되죠.
오. 어, 어, 아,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인스타를 우연히 봤는데 그 다니엘 선생님하고 권희은정 선생님이 아프리카 춤추는 거를 제가 우연히 봤는데 이거다.
음, 네네. 어.
이걸 해야 되는 거였어. 그래.
어. 삐리 짜르르.
이러면서 어, 네, 그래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렸는데 어쩌다가 여기 계신 누군가의 소개를 또 해주셔서 또 이게 운명이구나. 크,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저희 지금 저희 참, 그러니까 아만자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 오늘 모신 패널 분들은 특별히 또 오래되시고 또 참석률이 굉장히, 참석률? 맞죠? 참석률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 위주로 저희가 오늘 <laughs> 모셔서 네, 진행을 해보, 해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 저는 제가 아만자를 담당한 지 사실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맡았을 때 제가 굉장히 몸치고 박치고 사실 저희가 그리고 춤을 춰볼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정말 많이 걱정을 했는데 물론 동작을 완벽하게 하진 못하지만 그냥 악기 소리에 내 몸을 맡기고 또 몸이 움직이는 대로 즐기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항상 푹 빠져서 행복에 잠겨서 저희 서아프리카 춤을 추고 있는데요. 어, 다른 분들 혹시 패널분들은 아프리카 춤을 처음 접했을 때 어떤 느낌이셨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그리고 또 그런 말씀 해주시면서 현재 어떤 마음가짐으로 저희 아만자에 참여하고 계신지 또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어떤 분부터? 준수, 네, 준수부터 말씀해 주세요.
에, 제가 처음 들었을 때 한번 문을 열어봤는데 와, 여기는 도파민이 완전 팡팡 터지는 곳이구나.
네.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 어, 아만자 수업하는 걸 보고, 아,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희 아만자를 처음 시작하게 되셨군요.
네. 네.
아, 맞아요. 준수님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희 아만자 금요일날 춤추고 나면 저는 사실 이 도파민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 잠을 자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너무, 너무 행복해가지고 막 춤 더 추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준수님의 마음, 네, 참 공감이 갑니다. 그럼 다른 분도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가 그 솔직히 어릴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릴 때는 사람이 좀 더 많았어요. 근데 좀 오래 가다 보니 이제 코로나 십구 때문에 좀 줄어든 것 같긴 해도 그래도 엄청 재밌고 도파민도 터집니다.
음. 음.
준수 씨의 말처럼.
음. 음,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 비유를 하자면은 오늘 비가 오잖아요.
네. 네. 네네.
그 비가 와서 이렇게 나무가 젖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지피면 차차차차 그리고 이렇게 약간 장작불이 이렇게 꺼질락 말락 할 때 그 아프리카 댄스와 아프리카 음악을 딱 하면은 차차차차차 다시 이렇게 불이 확 올라오는 어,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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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죠. 아. 아, 저희 정말 아만자를 저희 참가하고 있는 분들이어서 이렇게 너무 찰떡같이 비유를 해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악기 처음 칠 때 젬베 소리 둔, 둔 함과 동시에 이제 저희 심장 막 뛰기 시작하죠.
맞아, 맞아요.
팔다리가 나도 모르게 움직이고.
맞아, 맞아요.
<laughs> 네, 저희 그렇게 아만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패널, 어, 다들 저희 춤을 추라고 이제 아만자를 권유를 드리면, 아, 저는 춤을 못 춰요 하면서 거부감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희 방금 말씀드린 후기 느낌처럼 많은 분들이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경험을 해보셔야 <laughs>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모든 분들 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패널분들에게 또 다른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아만자의 가장 큰 특징이 어, 참가자들이 나이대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미취학부터 중장년에 이르는 다양한 나이대가 함께하고, 그리고 또 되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참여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춤을 추면서 세-, 어, 느끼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느낀 점이나 아니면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시다면 돌아가면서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차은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아, 그럼 제가 솔직히 좀 오래 하기도 했고 솔직히 이게 여러 사람들을 만난다는 게 좀 낯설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만나고 보면은 알고 보면 엄청나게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인맥이 넓어진다는 것도 좋고 만날 수 있는 사람도 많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군요. 네. 어, 혹시, 네, 준수님?
어, 처음에는 외국인들을 봐서 와, 진짜 신기하다.
네.
이렇게 많이 보, 외국인을 이렇게 많이 본 건 처음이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음.
일, 일단 저 오래 하다 보니까 약간 친구가 되고
오.
약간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게 되는 그런,
음. 그런 느낌이 들었다.
네.
아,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너무 우리 준수랑 여기 차훈이가 너무 제 마음을 얘기해 준 것 같, 같은데 저는 진짜 이게 십, 초등 미취학 친구들부터 초등하고 육십 대 이게 그 같이 추었을 때 이렇게 말로 우리가 평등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춤 자리가 정말 그 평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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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 음. 음.
누가 잘 추고 누가 못 추고가 아니라 그게 서로가 그렇게 어우러지게 하려고 하는 것이 정말 암환자만이 느낄 수 있는 거고 정말 최대의 장점이고 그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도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네. 네.
아, 저도 너무 공감이 됩니다.
그래서 작년, 작, 올해는 못했지만 작년에 저희가 마당에서 그, 개, 몇십 주년 해서 춤을 췄잖아요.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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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우리 여기 차훈이도 그렇고 준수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같이 추는 우리 동지죠? 우린 같은 댄서예요.
맞아. 맞아.
라고 하는.
<laughs> 너무 멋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 이렇게 동지애를 느껴서 어, 우리 지난주에 되게 차훈이 오랜만에 봤는데도 이렇게 동창회다.
음. 음.
우리 그래서 끝까지 이렇게 같이 가야 된다.
음.
이런 얘기도 서로 했었죠.
음, 맞아요. 제가, 저는 그, 방금 금리쌤이 말씀해주신 라틴 피에스타 때 사실 부스 운영을 하느라 저는 공연을 못 봤어요.
음.
근데 그 영상에 행복놀이터 앞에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 그 영상이 나오거든요.
어, 네네네.
그 라틴 춤출 때 영상이 계속 나오는데, 아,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뭐, 아. 음.
너무 멋있고 제가 그걸 실제로 못 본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아, 내가 나왔구나.
음.
너무 아쉽고 그 이후로 지금 저희가 공연을 아직 한 번도 못 하긴 했지만 앞으로 또 열려 있으니까요.
음. 그럼요, 그럼요.
또 <laughs> 공연을 할 그날을 기대, 기대하며
그럼요.
Open the door.
네, 준비되셨죠, 준수님? 공연 그쵸?
기다리기만 하고 있습니다, 준수는.
그쵸?
Open the door!
아니, 너무 자신이 있어요.
<laughs> 든든합니다.
고, 공연만 하게 되면요.
네. 네.
마음이 open the door.
아니, 내 걸 멘트를 뺏어가 버리시면.
<laughs> 오케이. 제가 빠른 시일 내로 공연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소, 우리 송년 파티. 뭐
화이팅함.
오, 좋죠.
아니면은 뭐, 그쵸. 그런 것도 괜찮죠.
동창회 한번
맞아요. 송,
맞아, 맞아, 맞아요.
합시다.
송년문화 행사도 있으니까 그날이라도 어, 이렇게 저희 참가자분들이 열정이 활활 타오른다면 제가 또 가만히 있지 않겠죠.
음.
않고 이제 다른 분들께 강력 어필해서 공연 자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겠습니다.
네.
네, 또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저희가 배우고 있는 춤이 그냥 춤이 아니라 평소에 접하기 쉽지 않은 아프리카의 춤이잖아요. 그래서 혹시 재미를 넘어서 뭔가 더 크게 다가오는 순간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혹시 아프리카 음악과 춤을 통해서 아, 이게 아프리카의 문화구나 하고 느끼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준수님 손을 바로 드셨어요. 말씀해 주세요.
그 춤을 췄을 때, 아, 그 아프리카의 문화는 춤을 추는 게 좀 다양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아, 다양하다는 게 약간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다양하게 춤을 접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걸까요?
네.
아, 맞아요. 저 아프리카 춤을 추다 보면 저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사가벤동 혹시 다 기억하시죠? 사가벤동도 그 양을 칠 때 하는 그런 일상 속에 묻어있는 춤이고, 그리고 그 전주에 배웠던 잔사, 저희 결혼식 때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 배우는 그 잔사도 그런 걸 보면 아프리카의 댄스는 참 일상과 많이 접해져 있고 녹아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혹시 또 다른 답변 준비되신 분 있으실까요?
예, 뽀삐님이 말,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뭐 수확을 했다거나 고기를 잡았다던가 이제 사냥을 했다던가 뭐 결혼식, 장례식, 그때 그 아미두 선생님이 장례 누가 돌아가시면 아프리카에서는 일주일 동안 음악과 춤이 계속 추면서 그 영혼들을 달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어진다고 얘기했을 때, 아, 우리, 우리나라도 이제 예전에는 그런 문화가 살아 있었잖아요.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지금은 도시화되면서 사라지면서, 어, 이렇게 삶과 일상이 따로 분리되지 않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스며들어 있고, 그러니까 춤 따로, 의식 따로가 아니라 그거 자체가 삶 안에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이들도 그렇고 그런 문화들을 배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부럽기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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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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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희가 만들어 보긴 좀 늦었을까요?
아니지요. 저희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데요.
<laughs> 그쵸? 그쵸? 저희 또 이렇게 저희 아만자가 이렇게 열심히 춤을 추다 보면 또 저희 일상 속에 그런 게 또 녹아져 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우리의 이게 어깨가 무겁네요. <laughs>
<laughs> 그 짐 저도 함께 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 차은님, 차은님 혹시
네. 아, 저는 그 솔직히 말해서 이게 문화라는 게 좀 특이하잖아요.
네.
여러 가지 문화가 있는데 솔직히 저는 아프리카 문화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특이하다고 생각해요.
음,
이제 거의 다 도시화가 된 시점에서 좀 더 자연과 녹아드는 그런 느낌의 문화들이 또 있으니까 신기하고 나서도 좀 더 특이한 독특한 그런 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음. 아, 저희가 주변에서, 저희 주변에서 만나기 쉽지 않은 그런 문화 예술을 접하고 있다.
아, 네, 맞습니다.
이런 느낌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아요. 방금 저희 패널 세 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프리카 춤과 음악이 주는 힘이 정말 크고 그 힘들이 계속해서 저희를 춤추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저희가 느끼고 있는 이 경험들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변화를 가져온 게 있을까요? 혹시 아프리카 춤을 배우기 전에는 나는 이랬는데 암환자를 하고 나서 아프리카 춤을 추고 뭐 음악을 접하면서 내가 이런 점이 달라졌다 하고 느끼신 점 혹시 있으실까요? 네, 금예쌤.
예, 저는 이렇게 마지막에 저희가 춤을 춘 다음에 서로 이렇게 손을 입에 갖다 대고 숨을 이렇게 나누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게 어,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 자리를 만든 준비한 스텝, 그리고 음악을 연주한 우리 선생님들, 춤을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저희가 같이 춤을 추지 않으면 그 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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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서로에게 그 같이 만든 것에 대한 어떤 고마움, 이런 나눔이 굉장히 저한테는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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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런 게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그런 것들이 같이 있어야지만 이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에 대한 이렇게 나눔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어떤 행위, 이 숨을 나누는 행위에서 그게 굉장히 좋아요.
오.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제가 <laughs> 어디 가서도 그걸 많이 써요.
음. 네. 아.
<laughs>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거. 저도 개인적으로 금예쌤 말에 조금 더 말을 덧붙여 보자면 사실 요즘 사회가 좀 개인주의화되고 아직 공동체? 뭐 이런 공동체 힘이 좀 많이 깨지고 있는데 저희 아만자를 통해서 저희 아프리카 음악과 춤을 통해서 사람들이 좀 하나 되고 공동체적으로 뭉칠 수 있는 좀 기회와 시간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또 준수님이나 저희 차오님 이 질문에 대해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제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게 저, 제가 달라졌다고 치면은 솔직히 저는 좀 어릴 때부터 살짝 아는 사람만 있으면 활발해지는데 낯선 사람이 많아지니까 말이 좀 많이 없어지는 편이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아프리카를 하다 보니까 적응력도 많이 뛰어나지고 활, 활동량과 활성화가 그렇게 많이 되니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 음. 음. 오. 오, 그렇군요. 아, 저는 근데 이 말에도 좀 더더욱 공감이 가요. 저도 이렇게 좀 활발하고 막 그런 성격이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 춤을 추는 게 남들 앞에서 춤을 추는 거에 대한 좀 부끄러움이 있고 그랬는데 아만자를 하고 나서부터는 이게 사실 뭐 주변을 의식하고 이럴 겨를 없이 그냥 악기 소리에 의해서 그냥 나도 모르게 막 춤을 추고 몸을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조금 더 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준수님도 있으실까요?
당연하죠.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달라졌다는 건
네.
저, 저도 원래는 도파민 좀 있었는데 근데 아만자에 들어가자마자 도파민이 너무 훨씬 커져요.
네. 네. 아.
근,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달라진다? 그리고 거기 들어가면 마음이 좀 편해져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달라져요.
아. 아, 어떤 식으로 달라져요? 좀 차분해진다거나 좀 더 활발해진다거나.
좀 더 활발해지죠.
아, 아만자를 통해서 그 아만자의 그 아프리카 춤으로 인해 생기는 도파민으로 더욱 활발해진다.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근데 세 분의 말씀 너무 다 <laughs> 공감이 갑니다. 네, 저희 아만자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저희 아만자의 아프리카 음악이 주는 그 힘 함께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아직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벌써 일 부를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찾아왔어요. 네, 다음 이 부에서는 저희 아만자 강사님들, 아, 강사님들과 저희 특별 게스트 한 분을 모셔서 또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인데요. 저희 청취자분들 이 부에서도 함께 참여해 주실 거죠? 네. 간단하게 오늘 소감 어떠셨는지 돌아가며 이야기 나눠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어, 오랜만에 눈까진 아니지만 이렇게 사람들을, 친한 사람들을 만들 수, 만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이렇게 만나는 시간을 갖죠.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요.
아유.
<laughs> 네, 다음.
아, 저 이제 그 이 오늘 첫 출연이긴 한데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거 다음에도 또 출연하게 되면은 그때는 더 활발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준수랑 차훈이랑 그 이런 얘기들을 나눌 기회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춤을 추고 이제 반갑게 뭐 인사도 하고 하지만 이런 또 얘기들을 들으니까 아, 준수랑 차훈이가 그리고 저 또한 좀 이런 질문이랑 이제 그런 얘기 속에서 아, 이제 내가 이 아프리카 댄스 아만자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걸 조금 한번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어서 어, 되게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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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좋습니다. 저 금예님 말씀처럼 저희가 매주 금요일마다 만나고는 있지만 사실 만나는 시간이 한 시간 반밖에 안 되기도 하고 저희가 춤 추느라 바빠서 <laughs> 이야기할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깨디오를 통해서 저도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너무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아만자 특집으로 다음에 또 한 번 더 모셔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저희 께디오 마무리 멘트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나요?
어, 뭔가요? <laughs> 저 처음, 처음이라.
<laughs> 모르시죠? 네. 네, 제가 여러분 하면 깨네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아셨죠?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인사하면서 마무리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깨라!
이번 화 엔딩곡은 아미두 디아바테의 누손자 가디입니다. 이 노래는 행복이 좋아라는 뜻으로 다 같이 춤을 추고 음악을 즐기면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 아프리카로 만나는 자유와 똑 닮은 것 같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행복을 바라며 아미두의 누손자 가디 들어보시죠.
Nisɔndiya nisɔndiya an ka jɛ ka nisɔndiya nafa caman dun bɛ nisɔndiya le la nisɔndiya dun bɛ kɛnɛya di. Nisɔndiya nisɔndiya an ka jɛ ka nisɔndiya nafa caman dun bɛ nisɔndiya le la nisɔndiya dun bɛ kɛnɛya di. Nisɔndiya ka di, nisɔndiya ka di, ko nisɔndiya ka di an fɛ, nisɔndiya ka di. Nisɔndiya ka di, nisɔndiya ka di, ko nisɔndiya ka di an fɛ, nisɔndiya ka di. Tolo ni yɛlɛ min bɛ na dɛ, dɔnkɛlaw min bɛ na dɛ, fɔlikɛlaw min bɛ na dɛ, denmisɛnninw min bɛ na dɛ. Nisɔndiya nisɔndiya an ka jɛ ka nisɔndiya nafa caman dun bɛ nisɔndiya le la nisɔndiya dun bɛ kɛnɛya di.
우리들의 행복을 찾아서 춤추자. 우리들의 행복을 찾아서 노래하자.
Nisɔndiya nisɔndiya an ka jɛ ka nisɔndiya nafa caman dun bɛ nisɔndiya le la nisɔndiya dun bɛ kɛnɛya di.
세상 사람들 모두 함께 행복하자. 세상 사람들 모두 함께 행복하자. 세상 사람들 모두 함께 행복하자. 세상 사람들 모두 함께 행복하자.
Nisɔndiya, nisɔndiya, an ka jɛ ka nisɔndiya, nafa caman dun bɛ nisɔndiya le la, nisɔndiya dun bɛ kɛnɛya di.